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오늘은 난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기초적인 것부터 그런 것부터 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도 처음에는 아마 난을 우에 제 상사가 이제 강권을 해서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일단 난을 캐오고 나서 어떻게 할지 그것보다 굉장히 그때는 고심을 많이 했었어요. 지금 저한테 문의를 오신 분들이나 댓글 다시는 분들이나 또 나름대로 이렇게 어떤 말씀하시는 걸 보면은 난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하고는 싶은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가 오늘은 좀 망설이다가 한번 해봤는데요. 이런 것까지 찍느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아주 기초적인 거니까요. 우선 난을 산에서 캐던 누가 주던 어떤 여러던 난이 생겼잖아요. 그럼 난을 심어야 되죠. 심는 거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은 제가 이제 바크를 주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이제 그걸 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고요. 찾아보면 여기저기 많이 있고요. 심는 거는 그렇고, 자재가 우선 필요하겠죠. 옛날에 저희가 시작할 때는 저희는 무조건 같이 했던 분들이 낙소분으로 시작을 했어요. 이 낙소분. 낙소분. 속에 구멍이 저렇게 뚫렸죠. 이거를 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 분망을 요 속에 채워놓고서 이제 그대로 이 밑에 이제 난석으로 심었을 때 기준으로 제일 굵은 대립, 그 다음에 좀 작은 중립, 그리고 소립, 그런 식으로 대개 마감을 하고 왜 화장토를 덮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일단은 이 대부분 좀 이게 아무리 안 돼도 보통 한 3,000원은 줘야 되거든요. 소매로 사시려면 3,000원 내지 3,500원 주셔야 되니까 좀 해보면은 되게 부담돼요. 난을 계속 하다 보면 100분, 200분 되면 분갈이하다 보면 그 돈도 무시 못 하잖아요. 그런 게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생긴 게 이 플라스틱 분이에요. 플라스틱 분도 요즘에는 거의 대세일 거예요. 배양을 하는 데는 이 플라스틱 분 이게 보통 한 개 한 500원 정도 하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어제 저도 이제 이 분이 떨어져 가지고 어제 이제 도매상에 갔었는데, 원예자재 하는 도매상에 갔었는데, 이게 사군자라고 그러더라고요. 사군자 난분. 그리고 이제 A형이 있고 C형이 있는데, 뭐가 차이나는 게 A형이 요게 좀 더 비싸더라고요. 20개 한 줄에 10,000원 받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C형은 9,000원.
그리고 이제 호수가 이제 3호, 3.5 이제 규격별로 좀 틀려요. 난에 이제 어린 거는 좀 작은 데다 심고, 좀 큰 건, 난이 좀 큰 포기는 좀 큰 거에다 심고. 그래서 저는 좀 작게 심는 편인데, A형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중간에 구멍을 많이 뚫어 놓은 거. 이걸 많은 분들이 더 선호한대요. 난에 탈이 나는 게 그 분내 그 과습으로 인해서 뭐 뿌리가 썩고, 병이 많이 생기는 그런 원인이 된다. 이렇게 많이 뚫어보는 걸 좋아하는데, 저는 그 바크를 재배하면서부터는 분내 그 과습이 거의 없어서 저는 이걸 더 선호해요. 이게 더 튼튼해 보이고 더 싸면서도. 그래서 이걸 하는데 하여간 그렇습니다. 분은, 그리고 참고로 참 이 낙소분은 그 전시회 같은 데는 거의 다 낙소분으로 나가야 전시회를 나가더라고요. 이걸 가지고는 전시회 못 나가요. 그러니까 재배할 때는 이걸로 해도 이 낙소분에 비해서 절대 어떤 작황이 안 좋다든가 그런 거는 거의 못 느끼겠어요. 환경에 따라 틀리긴 하겠지만, 일단 화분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심었다고 쳐요. 그러면 뭐 한 분, 두 분 늘어나고 막 그러겠죠. 근데 이렇게 이제 하면은 그게 문제가 되니까, 아까 그 저기 낙소분에 넣은 그것도 분망이라 그랬죠. 근데 불행하게도 이 철사로 된 이 10개짜리 넓게 꽂아 놓는 이것도 분망이라고 그래요. 이 철사로 돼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뭐 녹이 슬어서 페인트로도 칠하고 뭐 하고 했는데, 요것도 이제 규격에 좀 더 큰 거를 꽂는 것이 있고 작은 걸 꽂는 것이 있어요. 이 분망. 요게 이제 옛날에 그 제가 잘 모르고 스텐 분망을 샀는데 요게 조금 더 비싸죠. 요거는 하나에 5,000원인가 마는 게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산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공간이 별로 없다거나 하신 분들은 뭐 요거 하나면 10개 이렇게 놓을 수 있잖아요. 10개. 그리고 요즘에 이제 아파트 추세가 베란다 확장을 해서 거의 놓을 공간이 없으실 텐데, 뭐 요거는 큰 공간 차지하지 않으니까 뭐 그렇고, 녹슬지 않는다고 이 스텐 그 분망을 사서 그 전에 했는데, 요건 좀 규격이 커서 큰 분밖에 안 얹혀요. 조그만한 거 하면 쏙쏙 빠져서 애써서 심었던 거 쏟아지고 막 이제 그런 불편이 있으니까 그 규격을 잘 따지시면 되고. 제가 이게 이 난다이가 스텐 난다이를 그 제가 특별 주문 제작을 한 건데, 좀 지금 보면 좀 잘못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게 97년도인가? 97년도? 예, 그때 이게 30만 원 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또 특별히 그 아시는 분이 해서 공작소에서 직접 맞춘 거라 되게 싸게 했는데 튼튼하게 무척 튼튼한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 지금 보니까 이제 그 서방토기에 아마 있죠. 아마 그 난다이, 난대. 거기에 하면은 뭐 2단으로 해서 뭐 이게 칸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돼서 있는 게 한번 찾아보시면 있을 거예요. 난대. 그러면은 그거면은 꽤 1단, 2단 놓으면 한 150개? 한 200개 놓는 거 그 규격에 따라 좀 가격은 좀 틀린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 되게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저는 그 유묘 테스트 할 때 이제 먼저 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린 난들 이렇게 이제 심어서 이렇게 길러도 보고 생강건튀기로 이걸 해보니까 좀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서 하시면 되고, 아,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되실까요? 저는 처음에 이 난다이 그거 하는 것 때문에 그 국내에서 이제 비싼 거 이렇게 하지 못하니까 그 스템 파이프 요 손가락 굵기 되는 거 그러지 뭐 쇼케이스나 그 진열대 있는 파이프 가는 거 있잖아요. 그걸 잘라다가 그 해서 같이 그 직원들이랑 같이 만들어서 그걸 처음엔 썼었어요. 아, 근데 이제 그것도 참 조심스러운데 좀 비싸더라도 그 저기 서방토기 그 난대 같은 거로 가시면은 간편하게 DIY 식으로 해서 택배로 하면 와가지고 집에서 조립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아, 그런 거 하시면서 하면 되고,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그 저 난분, 낙소분, 플라스틱분, 사군자 뭐 그런 거 이제 그걸로 하면 되고, 난석은 뭐 일반 난석도 뭐 지금 아직은 대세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식재를 뭐 저는 이제 바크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바크로 하고 뭐 어떤 분들은 그 뭐예요, 그 저 상토로 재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상토로 재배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각자 이제 그 문제는 되고, 가장 기초적인 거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잘 구상하셔가지고 이제 여기저기 이제 요즘엔 세상이 좋아져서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런 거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들도 취미 생활로서는 참 괜찮은 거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욕심 부리면 잘못하면 큰 낭패 봐요. 사람 잃고 돈 잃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